아이들을 따라 집으로 가보기로 합니다. 발마이트 숲에서 마을까지는 한 시간이 넘게 걸린다는데 아이들은 맨발로 그 길을 걸어왔나 봅니다. 마을은 가시 울타리 안에 숨어 있습니다. 가시나무로 촘촘하게 담을 둘러싼 곳. 그 안에 마을이 있습니다. 소를 빼앗기 위한 부족 간의 싸움이 여전히 일어난다죠. 소를 지키기 위하여, 목숨을 지키기 위하여 이토록 견고한 가시 울타리를 쌓고 삽니다. 그러나 마을에 남은 사람은 대부분 노인이거나 아이들입니다. 젊은 남자들은 소싸움 때문에 죽고 그의 아내들도 적에게 희생을 당했습니다. 그리하여 부모 잃은 아이들이 가난한 마을에 살고 있습니다. 한 번에 한 사람씩 기어야만 들어올 수 있는 문입니다. 저기 들어오면 바로 공격이 가능합니다.
아, 여기구나. 어이구, 여기는 좀 많이 좁네.
두 개의 문을 통과하니 작은 움막 한 채가 있습니다.
여기야? 아이고, 할머니시구나. 애조?
할머니가 계십니다. 그리고 로메라 말고도 다른 두 명의 동생이 더 있습니다. 모두 모야가 돌봐야 할 식구들입니다.
응. 할머니가 눈이 안 보이시는 거야, 잘? 아, 그쪽 눈이 아프세요? 그러면 일을 전혀 못 하시는구나, 할머니도. 아.
모야의 나이 이제 겨우 열두 살입니다. 이 야윈 아이에게 할머니의 봉양과 어린 동생들의 양육이 맡겨졌습니다.